네, 전산기계제도 어, 이 주차 삼 교시 수업 계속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부터 해볼 거는 구멍 가공 마법사인데, 우리 솔리드웍스에 보면은 솔리드웍스에 보면은 솔리드웍스에 보면은 어디 갔냐? 구멍 가공 마법사가 구멍 가공 마법사가 어디 있냐면, 잠깐만 나와라. 파워포인트가 왜 안 꺼져? 자, 솔리드웍스에 보면은 어, 이거 아직 안 나왔으니까 일단 아무거나 하나 다 만들어 볼게. 구멍 가공 마법사라는 걸 할 건데 여러 가지 여기 있다. 뭔가 피처가 있어야지 돼. 여기 보면 구멍 가공 마법사라고 있죠. 어, 요거 돈 주고 사는 옵션입니다. 어, 특별한 옵션인데 되게 편하고 그냥 필수 옵션 중에 하나예요. 어, 요거를 한번 해볼 겁니다. 요거를 하기에 앞서 저걸 왜 해야 되는지 원리부터 한번 설명을 해보면서 할 겁니다. 어, 우리는 단순한 캐드나 작업, 캐드 작업하는 게 아니라 기계 설계를 하는 대학교 수업이기 때문에 어, 그런 기능보다 일단 원리에 대해서 기계, 기계 어, 가공과 생산 기본 원리를 먼저 알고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여기 보면 내가 실제로 만든 어, 구멍이에요. 이게 같은 구멍이에요. 같은 구멍이고, 같은 구멍이고, 같은 구멍이고, 어, 요거 단면을 내가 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수업 시간에 실제로 어, 내가 돌려보면서 볼 거예요. 요거, 요건데, 이거 보이나? 어, 요건데, 요거 실제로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만져보면서 한번 비교를 해볼 겁니다. 요거 확대해서 나타낸 거예요. 자, 자, 구멍 한번 봅시다. 구멍 어떻게 돼 있냐? 사실 구멍은 어떻게 돼 있냐면, 가공할 때 드릴이라는 걸 이용해서 구멍을 뚫는데, 구멍을 뚫는데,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보고 솔리드웍스로 구멍 뚫으라고 하면 어떻게 뚫어? 이제 슬슬 감이 오죠? 어, 슬슬, 슬슬 이제 감이 오는데 얘가 필요가 없는데, 잠깐만. 슬라이드 쇼 발표자 보기 사용 안 해야 되겠다. 아, 됐다. 어. 여러분들 구멍 뚫으라고 하면 얘 왜 안 나오냐? 구멍 뚫으라고 하면 어떻게 해? 여기다 해야겠다. 구멍 뚫으라고 하면 이렇게 사각형, 사각형 만들고, 어, 사각형 만들고, 아우 힘들다. 아까보다 더 힘들다. 어, 여기다가 스케치 해가지고 구멍 빵 스케치로 해가지고 원 그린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렇게 뚫죠. 어, 이렇게 뚫는단 말이야. 그러면 밑이 단면으로 보면 밑이 평평한 구멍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어, 실제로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근데 이런 구멍 뚫기가 쉽지가 않아요. 실제로 이런 구멍 많이, 어, 안 쓰고, 어, 그래서 어떻게 구멍을 뚫느냐? 여러분들 예상한 대로 드릴을 이용해서 뚫습니다. 드릴을 이용해서 뚫는데, 드릴 내가 가져왔는데, 아휴. 자, 드릴을 이용해서 뚫습니다. 드릴을 이용해서 뚫어요. 어, 드릴을 이용해서 뚫어. 아, 이렇게 봐야 돼. 드릴을 이용해서 뚫어요. 이 학기 때 되면, 이 학기 때 되면 여러분들 기계공작 실습이란 과목에서 실제로 쇠 드릴로 뚫고 뭐 갈고 뭐 깎아대고 이런 작업들을 할 겁니다. 용접도 하고. 자, 하는데 드릴 끝에 날 보면 어떻게 생겼어? 뾰족하게 생겼죠? 어, 그냥 평평하지 않습니다. 어, 평평하잖아요. 가운데가 뾰족하게 생겼어요. 요 각도는 규격입니다. 어, 백십팔 도로 규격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로 뚫으니까 어떻게 뚫려? 항상 끝이 뾰족한 구멍으로, 끝이 뾰족한 백십팔 도의 콘이 나 있는 형태로 구멍을 뚫어요. 어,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는데, 도면에 보면, 도면에 보면, 제 빨간 것도 없어야 되는데. 됐지? 레이저 포인터. 됐다. 어. 도면에 보면 우리 아까 배웠던 거 있지? 원의 중심 일 점 사 선으로 나타낸다고 했죠? 거기에다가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 직경 십 파이짜리 원인데, 직경 십 파이짜리 원인데 얼마만큼? 요 표시는 이제 깊이를 뜻하는 거예요. 깊이를 십삼 밀리미터만큼 내려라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얘 실제로 가공하면 이렇게 가공을 하는데 얘 뜻은 뭐냐? 드릴 끝에서 십삼 밀리미터 내려라, 아니면 드릴 여기 뾰족한 부분이 끝나는 부분에서 끝내라. 어떤 의미일 것 같아? 어. 밑에 영상 밑에 댓글로 맨 처음에 다는 사람 도장 뭐 찍어줘야지. 어, 어. 일 번일 것 같아, 이 번, 일 번일 것 같아, 이 번일 것 같아. 그 이유는, 이유까지 설명해. 이유까지 밑에 해. 어. 자, 하고 내가 지금 설명해 줄게요. 요 의미는 뭐냐면, 요 의미는, 어, 우리는 설계자는 십 파이짜리 드릴, 십 파이짜리 원통이 십삼 밀리미터 필요하다는 거야. 십 파이짜리 원통이 십삼 밀리미터, 십삼 밀리미터 필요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십삼 밀리미터에, 십삼 밀리미터에 뭐가 있을까? 십삼 밀리미터에 그러니까 요런 게 필요하다는 거죠. 요런 원통이 직경, 직경 십 파이짜리에 십삼 밀리미터 원통, 완전한 원통이 이렇게 필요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요걸 뜻하는 게 아니에요. 요렇게 뜻하는 겁니다. 어, 저 의미인데 요거는 조금 다른 의미네. 구멍을 뚫는데 드릴로 작업을 하라. 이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직경 십 파이짜리 드릴을 드릴로 구멍을 뚫으면 실제로, 어, 살짝 작게 뚫을 때도 있고 살짝 작게 뚫을 때도 있고 어떤 경우 막 기계가 좀 안 좋아가지고 드릴이 막 진동이 많고 하면 십 파이보다 크게 뚫을 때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정확하게 뚫으라는 소리라고 볼 수가 있고 얘는 그냥 작업을 명시해줘. 그냥 드릴로 어떻게 됐든 그냥 뚫어라. 그래서 이게 십 파이 근처만 오면 되니까 그냥 십 파이라고 적혀있는 드릴 날로 그냥 뚫어라. 이런 뜻입니다. 얼마만큼 깊이 십삼, 원통이 십삼 나오는 것만큼, 음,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럼 요 뜻은 사실은 요런 의미입니다. 아, 요런 의미. 요런 의미야. 그래서 우리가 솔리드웍스에서 구멍 이렇게 뚫으라 라고 하면 면에다 스케치 동그랗게 십 파이짜리 그리고 십삼 십삼 밀리미터만큼 돌출 컷으로 할 때 요거를 이용합니다. 어. 그래서 얘는 사실은 뭐 reamer나 end mill이라는 공구 같은 걸로 어디 갔냐, 아휴, 구멍을 미리 살짝 좀 뚫어 놓고 그 다음에 여기 보이나 이거? 어, 끝이 평평한 공구로, 끝이 평평한, 끝이 평평한 공구로, 어, 구멍을 다듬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주 정확하게 십 파이 나오고 그 다음에 밑이 평평하게 나와요. 이거 한 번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못 뚫어요. 왜냐면 뭐 동역학하고 기구학에서 배울 텐데 이렇게 평평해지면 끝에 있는, 그러니까 이 날이 이렇게 파면서 해야 되는데, 어, 우리 물리 시간에 배운 것처럼 팔 때 속도를 이용해서 파야 되는데 날 끝이, 날 끝하고 반경하고 있으면 끝에는 속도가 빨라가지고 이렇게 깎는데 안쪽은 속도는 뭐예요? 접선 속도는, 접선 속도는, 접선 속도는 반지름 곱하기 각속도, 이렇게 회전하는 속도죠. 근데 안쪽에는 똑같이 회전하더라도 끝에 있는 날은 빨리빨리 이렇게 쇠를 깎는데 깎으면서 이렇게 내려가는데 밑에 있는 가운데 있는 요 날의 중심 가운데 있는 날은 뭐냐, 반지름, 반지름이 영이죠. 그래서 속, 뭐냐, 접선 속도가 없어요. 그래서 못 깎고 쳐박으면서 문제를 일으킵니다. 어, 요것도 이 학기 때 설명할 거야. 또 수업 시간에 설명하고. 그래서 한 번에 이렇게, 어, 똑바른 원을 못 깎습니다. 어. 자, 그럼 한번 나사 구멍 못 깎, 나사 구멍. 나사 구멍을 한번 볼까요? 나사 구멍은 어떻게 내냐면, 자, 맨 처음에 그냥 구멍, 나사 구멍을 뚫으면서 가공한 게 아니라 맨 처음에 센터 드릴이라고 하는 공구로, 센터 드릴을 내가 가지고 왔나? 아, 가지고 왔다. 센터 드릴이라고 하는 공구로, 센터 드릴이라, 보이나 이게? 센터 드릴 하는 공구로, 아주 끝이 짧은 공구로 드릴이 들어갈 자리를 먼저 잡아 놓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렇게 한 다음에 드릴로, 진짜 드릴로 구멍을, 진짜 드릴로 구멍을 이렇게 파요. 파. 파면 이런 구멍이 생기겠죠. 지금 이렇게 팠다는 가정하에서. 음. 파면 그 구멍에다가 어, 탭이라는 공구로 나사산이, 나사산이, 아, 드릴인데 드릴하고 비슷한데 나사산이, 나사산이 삐죽삐죽한 나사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나사산이 나 있는 공구로 얘를 팝니다. 파면, 파면 이렇게 나사산이 이렇게 나요. 실제로 끝까지 나사산을 못 내. 어, 여기서부터 나사산이 뭉툭한 나사산이 나오면서 점점 날카롭고 예리한 나사산이 이렇게 점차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사를 파면 이게 기초 홀이라고 그러고, 미리 구멍 뚫어놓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나사산 공구로 규격에 맞는 공구로 이렇게 뚫으면 됩니다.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어, M 미터 규격 나사 엠 식스, 엠 식스가 엠 식스를 판 건데, 엠 식스를 팠는데 볼까? 어, 구멍은 직경 규격이에요. 그냥 규격, 규격. 어, 잠깐 엠 식스가 맞나? 어, 엠 식스 맞나 보다. 어, 규격이에요. 엠 식스면 육, 외경 육 밀리미터짜리 나사예요. 육 밀리미터짜리 나사인데, 나사는 어떻게 하고 하냐면 오 밀리미터짜리 나사로, 아, 오 밀리미터짜리 구멍으로 직경 오 밀리미터짜리 구멍을 판 다음에 그 다음에 엠 식스 육 밀리미터짜리 나사산이 있는, 어, 공구로 파는 거예요. 규격입니다. 뭐 엠 식스 육 밀리미터짜리 나사는 오 밀리미터짜리로 뚫어라. 뭐 엠 파이브짜리는 얼마냐? 엠 파이브짜리는 얼마냐? 영, 영 점 칠.
사 점, 사 점 몇이지? 사 점 이인가 사 점, 어, 사 점 삼으로 뚫어라. 이렇게 각 규격이 있어요. 어, 그것도 우리 기계공작 실습 시간에 알려줄 겁니다. 어, 그래서 이런 순서로 한 거고, 실제로 솔리드웍스에서도 이 작업을 그대로 하게 됩니다. 어. 그 나사산 규격은 어떻게 표현하면, 아, 우리 아까 엠 파이브였구나. 엠 오짜리 나사산 낸 거였네. 어. 엠 파이브 나사산을 이렇게 내라. 그럼 요거 뜻일까? 요거 뜻일까? 아, 요거 무슨 뜻일 것 같아? 이제 앞에 드릴, 드릴 한 거였으면은, 드릴 한 거였으면 이제 감이 오겠죠. 엠 파이브 나사산이 십삼 밀리미터 필요하다. 십삼 밀리미터 필요하다는 거네. 어, 그래서 요 뜻이 아니에요. 최소한 나사를 돌렸을 때 십삼 밀리미터 들어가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사산을 십삼 밀리미터, 그러니까 나사가 십삼 밀리미터 들어갈 때까지 충분히 파라 라고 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기초홀이라는 드릴로 뚫은 구멍은 십삼 밀리미터보다 한 뭐 삼, 사 밀리미터 뭐 더 깊게 뚫겠죠. 그런 다음에 중간에 내니까 어, 요, 요 끝까지, 요 끝까지 나사산을 못 내. 어, 나사산을 그렇게 못 됩니다. 그리고 도면에서 나사산, 나사 구멍의 표현은 어떻게 표현하냐면, 일단 구멍에다가 일 점 쇄선으로 센터하고, 그 다음에 가는 실선으로 어떻게 사분의 삼 원을 원홀로 이렇게 주변에 가는 실선으로 이렇게 해줘요. 이렇게 하면 얘는 아, 나사산이 있는 구멍이구나, 나사 구멍이구나 라고 하고, 요거 가는 실선이 없으면 그냥, 그냥 구멍입니다. 그냥 생 드릴로 뚫은 구멍. 그래서 보면은 이게 앞 영상에서 그 도면 읽는 법을 배웠으니까 점선과 실선 뭐 이런 것들, 일 점 쇄선 이런 것도 배웠으니까 한번 볼까요? 어, 얘는 뭐야? 얘는 바깥에서 본 거네. 바깥에서 본 거예요. 어, 바깥에서 본 건데 점선으로 표기했죠. 안 보이니까. 어, 그래서 드릴로 구멍을 이렇게 뚫고 그냥 나사산을 요만, 이만큼 낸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표현이 기초홀로 드릴로 얼마나 뚫고 여기에 나사산이 있다는 거예요. 어, 요거, 요거 한번 볼까요? 이건 단면도네. 요거는 구멍 이렇게 해가지고 실제로 요거랑 똑같은 거네. 보면 기초 드릴, 기초홀로 드릴로 구멍을 뚫고, 드릴로 구멍을 뚫고 그 다음에 얼마만큼의 나사산을 냈다는 뜻으로, 어, solid 쪽에, 그러니까 공구 재료 쪽에 실선 가는 파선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어. 얘 같은 건 뭐야? 얘 같은 건 이제 알겠죠? 요게 나사, 이 안에 있는 게 나사산의 표기입니다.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여기는 나사산이 끝까지 났다네. 어. 여기 내기가 되게 힘들어요. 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내기가 힘들고 비싸. 어. 한번 볼까? 넘어가라. 넘어가라.
자, 이렇게 내려면, 야, 이렇게 내려면 나사를 내는 핸, 탭은, 탭은 나사산 깎는 부분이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하게 나는 게 아니라 처음엔 좀 뭉툭해서 조금 조금 파다가 점점 깊이 들어가면 갈수록 여기는 날카로운 날들이 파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요걸로 일단 뭐 되는 데까지 넣고 되는 데까지 깎고 그 다음에 어떻게 얘를 잘라. 어, 자르면 끝에 있는 날카로운 나사가 그대로 살아있죠. 얘를 끝까지 집어넣어서 여기까지 합니다. 이렇게 되니까 멀쩡한 공구도 잘라야 되니까 공구 비용도 어, 더 들고 그 다음에 작업을 몇 번 더 해야 되니까 같은 구멍이라고 해도 요거보다 요게 훨씬 더 비쌉니다. 그러니까 그런 개념을 좀 알고 있읍시다. 자, 만약에 구멍을 뚫는데 이게 십 티짜리 판이다. 십 티짜리 판에다가 드릴로 구멍을 뚫어라. 그럼 여기다가 직경 오 파이짜리 구멍하고 뒤에다 깊이 십 밀리미터 해도 되는데 십 밀리미터로 하면 하다가 뭔가 이렇게 오류가 있고 어, 기계에서 십 밀리미터 보는데 얘가 알고 보니까 십 점 일 밀리미터였어. 그럴 수도 있고. 어, 그럴 때를 대비해서 그냥 아예 공작물을 관통하는, 관통하는 구멍 같은 경우는 공작물의 두께를 깊이로 써주는 게 아니라 그냥 차라리 관통, 스루 혹은 이렇게 표시를 해가지고 아예 완전히 뚫게 표현을 합니다. 도면에서. 어, 그럼 이거는 우리는 솔리드웍스 작업할 때 뭐 있었죠? 관통 있었죠? 구멍 뚫는 거. 어, 관통으로 해서 작업을 하면 됩니다. 얘 같은 경우, 얘 같은 경우 볼까? 얘 같은 경우는 어, 여기다 만약에 오 파이짜리 드릴 관통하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오 파이 관통하면 어, 뭔가 어, 그러니까 공차라는 개념을 여러분 아직 안 배웠으니까 오 파이짜리 관통하면 어, 오 파이짜리 아주 정밀하게 구멍을 뚫어야 되나? 라고 해서 구멍을 다듬는 공구, end mill이나 reamer 같은 공구로 어, 얘를 이렇게 다듬어 가지고 아주 정확한 구멍을 만드는 겁니다. 또 요거 한번 볼까? 구멍의 깊이를 어, 나사 구멍을 내는데, 자, 요렇게 표현하면 일단 여러분들 알아서, 작업자가 알아서 구멍 십삼 밀리미터 이상 뚫고 그 다음에 십삼, 그러니까 뭐 십오 밀리미터 네가 알아서 뚫던, 뭐 십육 밀리미터 알아서 뚫던 구멍을 뚫고 그 다음에 십삼 밀리미터 탭을 내라 라고 하는 건데, 조금 더 예의 있게 해주면, 아, 할 때 드릴로 이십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훅 뚫고 그 다음에 나사산을 십삼 밀리미터 여유 있게 내라 라고 하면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무슨 의미냐면 작업하는 사람이 이렇게 어, 십삼 밀리미터로 요거면, 요거면 제품을 받아가지고, 아, 여기다가 십삼 밀리미터 나사, 아, 저기 엠 파이브짜리 나사 탭, 나사산을 내라고 하네, 나사 구멍 내려가네. 그러면 십삼 밀리미터 내야 되니까 한 뭐 십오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 혹은 뭐, 어, 이십 밀리미터 훅 뚫어가지고 여기만 맞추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재수없게 밑에 여기 뭔가 냉각, 냉각 홀이나 형상이 있었어. 어. 혹은 이렇게 밑에 안에 파져 있었어. 근데 이거 생각하지 못하고 그냥 훅 뚫다 이거 뚫어버리면 불량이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꼭 기초 홀, 기초 홀 뚫는 깊이까지 정해주면, 어, 작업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뭔가 작업하다가 뭐 의문점이 생겼을 때 다시 물어보는 이런 번거로움이 없을 수 있고, 그냥 자기 임의로 하다가 불량 내는 경우도 없겠죠. 그래서 도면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어, 해주면 우리는 이대로 작업을 하기 편합니다. 솔리드웍스에도 이런 기능이 다 있어요. 이런 작업, 실제로 작업하는 거와 똑같은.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초홀까지 표기를 해주면 참 고맙겠다라는 겁니다. 솔리드웍스 어디 있냐? 솔리드웍스 아까 우리 먼저 본 것처럼, 솔리드웍스 아까 우리 먼저 본 것처럼 이쪽에 아이콘이 있어. 구멍 가공 마법사. 그래서 뭐 구멍 가공 마법사 고급 구멍 나사산 뭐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어, 요게 클릭을 해보면 여기다가 이제 요거는 평소에는 가려져 있다가 뭔가 solid 쇳덩어리가 나타나면 거기에 쇳덩어리 허공에다 구멍을 뚫을 수는 없잖아. 그래서 쇳덩어리가 뭔가 공작물이 나타나면 그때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클릭해서 보면 옵션을 클릭해서 보면 옵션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구멍 종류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드릴 어떤 걸로 뚫고, 나사를 뚫을 거면 아까 말한 것처럼 기초 구멍을 기초 구멍을 어, 몇 미리, 드릴로 몇 미리 뚫고, 우리 아까 십삼 밀리미터로 드릴 뚫는다고 했죠. 그 다음에 어, 아, 이십 밀리미터로 드릴 뚫고, 그 다음에 나사산을, 나사산을 십삼 밀리미터 낸다. 우리 실제로 작업하는 것과 똑같은, 똑같은 내용으로 옵션을 이렇게 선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우리 모델링이라고 하면 그냥 막 그린단 말이야. 막 그냥 뭐 생산할 수 없는, 만들 수 없는, 깎을 수 없는, 어, 제작할 수 없는 걸 막 이렇게 만든단 말이야. 그리고 만들 수는 있어도 너무 복잡하거나 시간이 많이 들거나 비싸게 만들 수 있는 것. 그런 것들을 이런 쓰리디 캐드에서는 실제로 해보면서 어, 불량이라든지 아니면 만들 때 생기는 오류라든지 그런 것들을 미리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걸 알면 그게 드디어 설계, 모델링이 그냥 단순히 그려 모델링이 아니라 설계가 되는 거겠죠. 어, 이런 식으로 해볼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실습으로 구멍 가공 마법사를 자세하게 할 거고, 그거를 그대로 작업에 옮긴 거를 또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수업 시간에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